안녕하세요. 시골 아낙입니다. 보이시나요? 이거는 남천이고요. 이거는 남천 옆에 이게 저희 집 앞에 이렇게 백을 타고 가라고 이렇게 오이를 심었습니다. 이렇게 타고 가면 이쁠 것 같아요. 호박하고 심었어요. 이거는 단호박. 아, 예쁘게 꽃이 폈죠. 안녕하세요. 인사네요. 보이시죠? 오이가 열었어요. 이게 하천이에요. 오이도 열었고요. 하나 같죠? 안녕하세요. 인사네요. 열었어요. 자, 열겠죠? 오이가 꽃이 향이 나는 꽃입니다. 향이 나는 꽃. 어저께 비가 오기에 풀을 또 다 뽑았어요. 남편이 풀을 왜 뽑느냐고 뭘 하지만. 음, 오이도 꽃이 쫀득쫀득쫀득 피가 있고 호박도 피가 있고, 그죠? 이렇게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시골 나누기였습니다.